지금부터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중등이 이런 식으로 됐을 겁니다. 스탠 커버가 이렇게 나와줘야 되고, 여기 나와주고 이렇게 됩니다. 이게 하우징이라고 부릅니다. 우리가 하우징, 이게 본체. 가장 중요한 거는 이미 이 시멘트가 이런 식으로 이미 시멘트가 가에 이렇게 붙어 있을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붙어 있으니까 이걸 빼낼 수가 없다면은, 예를 들어 이 물건을 우리가 저희들 걸 껴야 되는데 이 속이 맞아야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딱 맞을 수 있게끔 여기 사이즈, 요 사이즈, 여기에서 요 사이즈하고 요 안에서 요 사이즈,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거기가 대충 맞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, 물론 요 사이즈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여기에서 여기 사이즈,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사이즈, 그거를 재셔야 됩니다.